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폭스바겐 뉴씨씨 이 점 영 티에스아이 모델입니다. 차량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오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카플레이 장착해 주셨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 유리 볼게요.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고요. 전면 유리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본넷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은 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좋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 쭉 보시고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보시면 커팅 휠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트레드 측정하겠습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공삼 밀리미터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옆면 볼게요. 사이드미러 이쪽에 살짝 부펜 터치 있고요. 많이 신경 쓰실 정도는 아니네요. 이어서 도어 쪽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역시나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뒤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림 끝쪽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오팔 밀리미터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쭉 한번 보시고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은 역시나 깨끗하고요. 넓게 빠져 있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생활기스 살짝씩 있네요. 이어서 도어 볼게요. 쭉 보시면 도어 쪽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고요. 사이드미러는 부펜 터치 아주 살짝 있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이천백십팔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paddle shift 있고요. 블루투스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크루즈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입니다. 이어서 위쪽 볼게요. 위쪽 보시면 선루프 있고요. 네, 열리고 닫히고 작동 잘 되네요. 앞쪽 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말씀드린 카플레이 설치해 주셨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볼게요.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네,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에어컨입니다. 전자식 파킹 있고 오토 홀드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면 넓고요. 시트도 한번 살펴보시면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바닥에 매트 깔려 있습니다. 수납 공간 있고요. 컵홀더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냉각수 있고요. 쭉 볼게요. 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어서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볼게요. 먼저 아래쪽에서 쭉 보시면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폭스바겐 유씨씨 이 점 영 티에스아이 모델 살펴봤습니다. 차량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